이월 이일 화요일 부모님과 함께하는 매일 성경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은 가서 똑같이 하여라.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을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는 길 반대편으로 피해서 지나갔다.
어떤 레위인도 그곳에 와서 그 사람을 보고는 길 반대편으로 피해서 지나갔다.
이번에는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그 길을 여행하다가 그가 있는 곳에 이르렀다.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불쌍하게 여겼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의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붕대로 감쌌다.
너는 이 세 사람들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라고 생각하느냐?
율법학자가 대답했습니다. 그에게 자비를 베풀어준 사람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똑같이 하여라. 시은아, 오늘 말씀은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예수님, 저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대답인데 이야기로 하셨어요. 오늘 이야기에는 세 사람이 등장하잖아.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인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어떻게 행동했죠?
길 반대편으로 피해서 지나갔어.
아, 맞아요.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은요?
어, 그를 보고 불쌍하게 여겨서 그 사람에게로 가서 그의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금, 붕대로 감싸주었어.
맞아요. 자, 우리 시은이가 보기에는 어떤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사람의 진정한 이웃이라고 생각해요?
사, 아니요?
레위? 제사장?
아니요?
그럼 누구?
사마리아 사람이요.
맞아요. 사마리아 사람이겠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율법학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뭐라고 말씀하셨죠?
가서 똑같이 하여라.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어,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어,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알기에 어, 강도 만난 사람을 불쌍히 여긴 사마리아 사람같이 행동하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우리 시은이가 생각하기에 시은이가 도와줘야 될 사람이 있어?
네.
누굴 도와줄 거야?
동생.
아, 동생을? 그렇지. 시은이보다 동생이 힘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나이도 어리니까 도와줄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우리 그 말처럼 오늘, 어, 기도하고 실천해요를 보면서 함께 기도하고 마칠게요. 자, 시은이가 우리 가족과 또, 어, 시은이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도 사랑을 베푸는 선한 이웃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